수확하는 우리 땅콩입니다. 와, 우리 텃밭 농장의 첫 땅콩입니다. 수확한 땅콩으로 이렇게 씻어서 며칠 말렸거든요. 이걸로 땅콩버터를 만들어 보려고요. 땅콩을 중불 정도에 타지 않게 볶습니다. 근데 막 소리가 들리네. 식히는 소리. 지금 좀 따뜻하거든요. 계속 갈면 모터가 탄다고 해서 잠깐 쉬어줄게요. 중간에 열어봤는데 아까보다는 확실히 덩어리가 만들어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처럼 크리미하게 나오진 않네요. 꿀을 좀 첨가해 주려고요. 소금도 약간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제 그만 돌려보고 결과물을 볼게요. 뭔가 발라서 먹을 수는 있을 정도로 됐네요. 뭔가 되긴 했어요. 시중에 파는 거를 상상하고 만들었는데 이제 믹서기를 살리겠습니다. 네, 땅콩버터가 다 완성이 됐고요. 네, 이 정도 느낌으로 나왔습니다. 아주 건강한 맛이에요.